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꿈분석 706번째 시간 관리 귀인 귀신 의식꿈 16탄 법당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 법당이라는 것은 법을 설하는 어떤 당, 그러니까 깃발이 꼽혀 있는 것을 당이라 그러죠. 그래서 우리 법당이라는 것은 주로 사찰을 이야기를 법당이라 그래요. 사찰이 모셔져가 있는데 대웅전 그 자리가 주로 뭐 법당이다. 법을 설하는 곳이다. 이렇게 설명해 드릴 수가 있는데, 꿈속에서 법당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불보살님을 모시는 장소다. 그 장소에서 항상 설법도 하고 기도도 하고 이렇게 모든 어떤 부처님의 어떤 오면은 그 행사도 하는 그런 자리가 바로 법당이다. 주로 신도가 모여서 있는 장소이기도 하다. 법당에는 주로 부처님과 어떤 뭐 관세음보살님, 대세지보살님, 문수보살님, 보현보살님, 뭐 지장보살님, 뭐 이런 뭐 신장, 칠성 뭐 이런 경우 많이 모시고 있죠. 그래서 각각 이것은 조형물을 나타내는 그 자체가 그 어떤 불교 의식, 그 불교의 어떤 그 설법의 내용을 각색을 해서 나타내기 위해서 표현한 것에 불과한 것입니다. 우리 그 드라마를 할 때 보면은 뭐 그 꼭 그 사람이 나타내는 것이 아니고 극적인 효과를 보기 위해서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뭐 기독교가 뭐 십자가를 그리듯이 어떤 이 법당 속에서는 불보살님을 아주 그 가득 차게 이렇게 만들었고, 그것을 우상화가 아니고 우리도 그처럼 뭐 어떤 그 상징적으로 해나는 게 있죠. 관세음보살 같으면 뭐 자비다, 문수는 지혜다. 와 자비와 지혜를 우리가 부처님같이 이렇게 따라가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설법을 듣고 기도를 하고 행동을 해야 된다. 이렇게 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꿈속에서 법당 꿈을 꾸면은 법당 꿈에서 부처님 미소가 흐른다. 그러면 어떤 사법고시를 치면은 그 법이기 때문에 합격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기도하는 꿈을 꾸고 있다. 그런 것은 그 사법고시를 열렬히 공부한다는 것이고, 기도를 마치고 나간다는 것은 연수 행위를 하고 나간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경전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